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어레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한 시 십육 분이고요. Yes! 예, 여러분들 기분이 좋습니다. 예, 일단은 에어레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매수가 밴드 정확하게 세 번이나 터치를 했고, 그리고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뭐 더 날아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직까지 뭐 이 정도면 괜찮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항상 종목을 말씀드릴 때 명분의 지속성, 내가 종목을 매수할 땐 명분이 있어야 되고 내가 그 종목을 끌고 가려면 명분이 지속성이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지금 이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그거를 하기 전에 제가 주식 유튜버고, 주식 유튜버는 영상으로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이 종목에 대한 건 기록으로 다 남아있죠. 제가 이 매수가 밴드를 설정했던 부분은 이 전전 영상이니까 그거는 패스하고, 대신 제가 중요하게 매수가 밴드를 말씀드리면서 일단 이 천억짜리 일봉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평선 얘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세력에 대한 얘기까지 했던 부분들을 제가 전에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 명분의 지속성과 그에 따른 전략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일단 영상 좋아요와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월 이십오일 이틀 전 영상이고요. 유튜브 자체 자막 띄어서 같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 상승을 일으키려고 하면은 얘가 현재 있는 이평선 라인 여기를 터치를 해서 올라가든, 아니면 뭐 이렇게 추세선을 그었던 여기를 터치해서 올라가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추세선을 지킬 수는 있겠지만, 일단 세력 입장에서 시가총액이 천삼백억짜리가 이제 거래대금 천억짜리가 나왔는데 여기서 천억이 나왔던 이 봉에 시가를 깨버린다 그러면 세력 입장에선 돈을 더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안 깰 것이고, 요 위에 있는 제가 그어드리는 매물대 수급이 중첩되는 부분을 가격으로 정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정해드렸고, 여기서 매수를 하신 다음에 나중에 저랑 같이 예술의 조금 길게 봤는데 제가 다시 설명드리는 것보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예, 기록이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말했던 사람입니다 라고 증거를 보여드린 거니까 좀 길게 봤어요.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물대 가격에 대한 내용과 이평선에 대한 내용과 여기를 깨지 말아야 된다고 했던 세력에 대한 입장까지 말씀드렸는데, 차트로 돌아가 보면요, 여기 잘 보이는 노란색 선이 일봉 이십 선이고요. 여기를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밟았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터치는 안 했지만 어쨌든 밟고 올라갔고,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가 밴드의 상단 만 오천팔백 라인을 잠깐 깼다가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이백육십 원까지 갔고, 이건 만 오천삼백구십 원까지 갔고, 이거는 오늘 시가가 미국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끝났는데 시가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만 오천육백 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셋 다 만 오천팔백 원 이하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삼 일이나 여러분들한테 매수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럼 제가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에다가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걸 매수 타점을 안 보내드렸을까요? <laughs> 삼 일 중에 하루에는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수익 구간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지속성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좀 더 체크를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아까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영상 전에 영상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얘가 씨씨유에스 종목이지만 엘엔지 사업이랑도 엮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뉴스, 이거 오늘 뉴스거든요. 잠깐만 보고 갈게요. 네, 보시면 삼월 이십칠일 열두 시 사십 분, 그러니까 사십 분 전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지금 한 시 이십 분이니까. 보시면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 제가 이거 엘엔지 사업 알래스카 주지사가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십육일, 원래는 이틀 일정이었는데 이십육일까지 있겠다고 했던 뉴스를 제가 보긴 했는데 뉴스가 사라지긴 했는데 어쨌거나 알래스카 주지사가 와가지고 엘엔지 사업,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돼서는 빅 프로젝트라고 했죠. 굉장히 큰 사업건인데 그거에 대해서 논의를 한다라고 했는데 내용이 좀 시원찮게 나와가지고 지금 현재 다른 종목들이 좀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어쨌거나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탄소 비용만 육천조, 씨씨유에스가 뭔지 다 이제 아시죠? 씨오투, 이산화탄소를 포집해가지고, 포집한다는 건 가둬가지고, 그거를 가둬가지고 해저라든지 집안 밑에라든지 이런 거에 보관을 하는 게 이전에 씨씨유에스라고 그랬으면 지금은 이거를 보관만 하는 게 아니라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기술까지 올라왔던 게 현재의 씨씨유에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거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기체 분리막 기술을 갖고 있는 에어레인이 탄소 포집에 대한 국내 선두주자로 지금 씨씨유에스 대장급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추세 상승을 계속 이뤄낼 거라고 첫 영상부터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가를 잡고 홀딩해 볼 계획이라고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뉴스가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수급이 좀 박히고 있는데, 보면 유료 구독자 전용 기사라고 하죠. 저도 못 봐요, 유료 구독자 아니어갖고. 근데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겁니다. 디테일한 내용들은 나중에 제가 또 뭔가 또 봐야 될 게 있다고 하면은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저희가 필요한 건 요거면 충분합니다. 엘엔지 사업 빅 프로젝트를 할 건데 거기서 발생하는 탄소, 그 탄소를 처리하는 데 필요한 비용만 육천조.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에어레인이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에 들어갔을 때 육천조 시장에 들어간다. 육천조짜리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다. 누가? 에어레인이. 왜? 얘네가 갖고 있는 기술이 그거니까. 네, 이렇게 명분의 지속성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종목의 명분을 알았으니까 이제 전략을 짜야 됩니다. 근데 이 전략은 뭐로 짜냐? 타점으로 전략을 짜봐야 되는데 이 타점은 어떻게 나오는 거죠? 기술적 분석으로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위에다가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라고 번호를 적어놓은 이유가 뭘까요? 수급대장의 타점, 저는 잠깐 제 소개를 드리자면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주식에 입문해가지고 지금 현재 십일 년차 트레이더인데요. 주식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십 년 정도 이상이 되면은 대부분 하나씩의 기법은 가지고 있습니다. 나한테 맞는 매매법이라고 하죠. 이 기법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하려고 열심히 열심히 다른 사람의 기법까지 전부 다 뒤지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자기한테 맞는 기법을 찾는 데까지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그렇지만 불변의 법칙이 딱 하나 있죠. 뭐냐면 매수는 기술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은 예술의 타점이라고 불려요. 왜냐하면 매물대로 이 둘 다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변수 때문에 이 매수와 매도의 가격 차이가 변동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이 매수와 매도 타점을 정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하나 예를 들어 드릴까요? 지금은 삼월 이십육일 열 시입니다. 오늘 아침에 뉴스가 뭐가 있었냐면은 트럼프 정부 때문에 구리 가격이 사상 최대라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구리 가격이 사상 최대라고 뉴스가 나왔다는 걸 딱 보자마자 이구산업을 생각하셨다? 예, 잘하셨습니다. 대장급이니까. 여기 copper라고 보이시죠? 영어로 구리죠? 구리 차트까지 보신 분 계신가요? 선물 차트입니다. 사상 최고가가 맞죠? 구리 가격 사상 최고다. 이 뉴스만 보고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를 어디까지 홀딩하실 겁니까? 상승 투아이 어디까지 홀딩하실 거죠? 이거에 대한 판단 기준은 뭐가 되시는 걸까요? 보여드리기 식이었고, 그렇다면은 제가 주식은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종목들 플러스 알파 정도가 있고 재매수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 애들은 매도를 한 애들이겠죠. 그렇다면은 제가 지금 올린 영상이 스무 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타점을 공유드려서 기가 막히게 매도가 나왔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육천육십 원에 매도를 보내드렸어요. 최고가는 육천백십 원입니다. 이유가 뭐였을까요? 요날은 퓨리오사 에이아이 메타 관련돼 가지고 최종 협의를 한다고 했던 날이에요. 그리고 요 점상은 메타가 처음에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관심이 있었다라고 뉴스가 처음 나왔을 때가 점상이었죠. 그리고 얼마가 지난 다음에 요때 최종 협의를 한다고 했고, 요날은 아무 뉴스가 없었는데 시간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거 몇 년 전에 제가 기억도 안 나는 시절에 제가 그어놨던 매물대 체크 선이에요. 근데 보시면 이게 있으니까 제가 따로 긋지는 않았는데, 왜냐면 제가 지금 유튜브를 보시면 제가 새로 긋는 선은 다 검은색 선입니다. 나중에 체크하시고, 지금 보시면 얘가 시가가 몇 년 전에 언제 그건지도 모르는 이 선에 위에서 시가가 형성이 됐고, 그 선 중에 하나인 곳에서 맞고 떨어졌어요. 모멘텀이 없잖아. 아까까지 뭐 했습니까? 저희가 명분을 확인했죠. 명분의 지속성이 있어야 종목이 우상향을 하는데 그 지속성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종목에는 변수로 작용이 되고, 그걸로 인한 판단을 했을 때 매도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현재 내 매수가가 여기여도 여기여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구간이죠. 그럼 여기서 매도할 거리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지 않았습니까? 열한 명이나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셨고, 지금은 수급이지만 덕분에 이분들 때문에 여기서 육공육공이라고 보내드렸어요. 그러면 티엑스알 로보틱스 이거는 제가 매도를 보냈을까요? 이거는 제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영상을 삼월 이십사일 날 틀어주는 건데 여기에 내용들이 다 있어가지고 그냥 이걸로 하나로 한 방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막 띄우고요. 그러면은 이만 원대 이상 분봉으로 조금 자세히 보면 이만 천삼백 라인까지는 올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여기 써있네요. 오토 자막인데도 불구하고 이만 천삼백 라인까지 온다고 했었습니다. 오늘 고가 어디라고요? 이만 천이백 원이에요. 자, 삼월 이십사일 영상이라고 했죠. 삼월 이십사일 고가 이만 천이백 원 정확하게 적혀있죠. 근데 어저께 보시면 요날은 고가가 이만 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이걸 분봉으로 좀 볼까요? 제 티엑스알 지난 영상들을 보시면 제가 선을 그은 것까지 다 나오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요게 이만 천삼백 원, 그리고 이만 원 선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그 밑에 있는 게 만 구천 원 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세 개만 볼게요. 매물대를 통해서 예상할 수 있는 구간을 그어놓고 변수로 판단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만 천삼백오십 원 요거는 상승 브이아이예요. 근데 어저께 뉴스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티엑스알 로보틱스 관련 뉴스가 없었습니다. 그냥 휴머노이드 로봇에 관련된 뉴스만 나왔고, 이 종목은 휴머노이드 로봇이잖아. 이름도 티엑스알 로보틱스잖아. 그렇기 때문에 로봇 순환으로 올라간 거라고 판단이 됐는데, 어쨌든 간에 매물대를 돌파하려면 재료가 있어야 되는데 재료가 없었어. 그러니까 당연히 매도를 보냈죠. 그러면 이만 천삼백 원 대비했을 때 지금 현재 가격 어딥니까? 이만 원 밑에 거의 십 퍼센트가 빠진 가격이죠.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여쭤볼게요. 매물대로 예상을 했어. 제가 매물대에 대해서 선을 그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매물대 어딘지 알아. 근데 아는데 이 변수까지 판단해가지고 매도를 결정하실 수 있겠습니까? 지금 저한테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자를 받으셔서 매도를 해서 지금 다시 매수를 할 기회를 잡고 있겠죠. 제 영상을 기다리시면서 다음 매수가 밴드를 어디로 수급대장이 정해줄지 그거를 체크하고 계시겠죠. 마이너스 십 퍼센트 여기 대비했을 때 그렇다는 거는 십 퍼센트만큼 매도한 만큼 여러분들께서 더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원래 열 주 정도를 매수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럼 열 주에 십 퍼센트는 뭐예요? 한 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하고 다음 매수가 들어갈 때 열한 주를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 계산했을 때. 그래서 주식이라는 게 지나가던 초등학교, 중학교 애들도 이제 주식에 대해서 대부분 알죠. 차트는 대부분 다 봤을 겁니다. 누군가한테 물어봐도 주식이 이렇게 올라가냐, 일 번, 이렇게 올라가냐, 이 번이라고 물어보면 전부 다 이 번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왜? 이건 너무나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근데 왜 매매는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하시는지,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하시고 싶으신가요? 쓰리에이 로직스, 이건 제가 그냥 다 선을 그어 놓은 거였는데 이거 영상에 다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때 만 천백 원이 아니라 만 천 원 이상에서 매도했습니다. 왜? 쓰리에이 로직스 디램 관련 종목이에요. 근데 쓰리에이 로직스에 대한 내용이 없었어, 뉴스가. 근데 계속 가. 거래량은 들어왔고 거래량이 또 들어오고 매물대를 돌파를 하려고 하는데 뉴스가 없어. 재료가 없어. 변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수익 실현을 해서 수익을 챙겨야죠. 그 다음에 어차피 눌린다고 했잖아. 눌렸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잡아드린 매수가 밴드에서 매수를 더 하면 되는 거죠. 물론 어렵습니다. 저도 이걸 깨닫는데 수년이 걸렸어요. 테스트해보고 손실도 내보고 깡통도 차보고. 어차피 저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도 오만, 십만까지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전략은 짰는데 타점을 몰라가지고 연속적으로 계속 수익을 제대로 못 낸다 그러면 제가 마음이 아프잖아요. 저희 구독자님이신데. 그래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라고 번호를 대놓고 써놓은 겁니다. 문자로 수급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라고 저장을 하고 그룹핑으로 한 번에 문자를 보낼 수 있게 해놓을 거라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고요. 어차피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매물대 라인들을 검은색 선으로 그려드리면서 영상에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하지만 예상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하는 거지, 이 선을 그었던 이 가격들이 절대적인 가격이 아니라는 거. 이 가격은 내가 매도를 하기 위한, 내가 매수를 하기 위한 상징적인 매물대의 가격. 절대 절대적인 가격이라는 거를 맹신하면 안 되고요. 변수를 항상 판단하셔가지고 매물대가 뚫고 바로 패대기가 나올지, 매물대를 가기 전에 패대기가 나올지, 그리고 재료의 크기와 재료의 질을 판단해가지고 예술의 타점을 만들어 보는 그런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수익 실현 하실 때 정 못 믿으시겠으면 일부만이라도 매도하시면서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이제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빨간색 라인으로 맨날 선을 긋다 보니까 자꾸 삐뚤빼뚤하게 그어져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다 아예 선을 그어 놓겠습니다. 검은색 선이 제가 유튜브 시작한 다음 선입니다. 항상 기억하세요. 네, 일단은 이렇게 추세선을 하나 그어 봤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좀 놀다가 기를 좀 모은 다음에 갈 겁니다. 말씀드렸던 시가총액 천삼백억짜리에서 천억짜리 봉이 이제 나왔고 앞에 상한가가 있다고 하더라도 거래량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물량 소화를 조금 더 해야 될 거라는 제 판단이 좀 들어가 있어서 대신에 말씀드렸던 이 라인은 안 깼으면 좋겠다. 이게 그것이고, 얘 같은 경우에도 코스닥 종목이거든요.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코스닥 관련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가 칠백 라인을 깨면 좀 골치 아파진다라고 했는데 오늘도 조금 불안한 모습이긴 하지만 만약에 깬다고 하더라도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라와 줬기 때문에 눌리는 과정 속에 있어가지고 단계별로 눌리게 되면은 다시 여기에서 지지 라인을 지지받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있죠. 이게 종목이 계속 눌리고 있는 상태에서 코스닥이 뚫리게 되면 여기까지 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올라온 상태에서 얘가 종가를 어디다 주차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한 시 이십육 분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장 마감까지 양봉을 유지해 준다는 조건 하에 눌리더라도 제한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산불이 아직 안 잡혔죠. 여러분들 최근에 엘에이 산불 보셨을 겁니다. 엘에이 산불 관련돼서도 얘가 움직였던 이력들이 있어요. 왜 움직였겠어요? 산에서 불이 나가지면은 불이 뭐죠? 오투, 산소를 태워가, 산소를 태워가지고 발생하는 게 씨오투, 이산화탄소죠. 그 씨오투 이산화탄소 관련돼가지고 탄소 정책을 무지하게 했었는데, 이 탄소 정책을 실질적으로 이룰 수 있는 거는 탄소를 포집해서 할 수 있는 씨씨유에스였고요. 지금도 우리나라도 산불이 났기 때문에 아마 지금 현재 lng 이거 플러스 산불 플러스 해가지고 얘가 오늘 장대 양봉으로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추세선도 그어드렸고, 매수가 밴드는 이제 현재부터는 지지 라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얘가 넘어가야 될 산은 첫 번째는 만 구천 라인입니다. 그리고 만 구천 라인을 넘어가면 당연스럽게도 항상 말씀드리는 round figure 중에서 핵심 호가가 바뀌는 이만 원 구간이 눈앞에 있을 것이고요. 거기를 넘어가게 되면 그 이후부터는 신고가기 때문에 예술의 타점, 매도 타점을 한번 잡아보는 그런 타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로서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고 명분의 지속성도 해, 해결이 됐고요. 전략적인 부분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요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수급이라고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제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을 거라 말씀드리고, 문자를 안 보내시고 영상으로만 판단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물대 매수, 매수 라인만 체크해드리는 게 아니라 매도 위로 올라갔을 때 넘어가야 될 허들 그런 것까지 다 체크를 해드리니까 그런 영상 보시면서 항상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 지켜보시면서 그 라인에 맞춰서 한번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